산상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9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목사님께서 권면하시는 교회 모든 사역에 참여하면서 제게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알파를 통하여 20대부터 있었던 우라병 치유의 문이 열렸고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사랑에 목말랐고 권위자의 인정에 갈급하며 사람들의 시선에 따라 가면을 쓰는 제 자신을 처음이 좋았던 하나님 창조의 첫사람 모습으로 하나하나 다듬어 가시는 예수님의 사랑에 지금까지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 어린 자녀를 등에 업고 복도에서 닫힌 문틈으로 말씀을 들어도 한 말씀만이라도 듣고 가면 살 것 같았고 교회 마당만 밟고 있어도 천국에 있는 듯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도 사회인지라 사람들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상처 입고 넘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환상으로, 때로는 위로자를 붙여주심으로 저를 훈련시키셨습니다. 그 훈련을 통해서 모나고 날카로웠던 성격이 다듬어지고 가정에서 드러나지 않는 권위자로 군림하던 저를 섬기는 자로 낮추셨습니다. 내 지식, 내 생활 방식, 내 가치관이 선악의 기준이 되어 선악과를 먹은 죄인의 모습 그대로 사람을 평가하고 남편과 자녀를 쥐고 흔들었던 제게 말씀이 기준이 될 때 누리는 자유함을 허락하셨습니다. 사춘기에 접어든 딸은 요즘 매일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성경을 읽고 쓰면서 조금씩 변화되는 딸들을 볼 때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말씀으로 자라는 아이들은 자유함과 담대함에 있음을 공부하라 하지 않아도 스스로 공부하고 독립심과 배려심, 가끔 저를 깜짝 놀라게 하는 영성에 이르기까지 지성과 인성을 골고루 갖춰간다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2012년 말부터 2013년 초에 걸쳐 진행된 말씀 양육 40일을 통하여 예수님에 대해 믿어지는 것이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 나 같은 죄인이 어떤 수고도 없이 거저 구원받았음을 머리가 아닌 심령으로 깨닫고 그 감격에 눈물 흘리며 밤잠을 설쳤던 때가 생각납니다. 그럼에도 2013년 권사 피택이 되면서 제겐 오히려 감사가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감사함으로 받아야 한다는 것은 알았지만 권사 직분은 내 옷이 아니냐, 내 자리가 아니냐 부담스럽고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의 권태기를 느끼면서도 의무감의 권사 직분을 받고 정신없이 쫓아다니며 배우고 익히다 보니 몸과 마음은 지치고 속이 빈 쭉정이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 말씀 들을 때는 감동도 있고 은혜도 있는데 그때뿐이었습니다.
신앙생활 초기엔 모든 생활에 우선순위를 예배에 두며 밥을 못 먹어도 회사에서 상사의 눈치를 보며 일을 당겨서 하고 오더라도 아이들을 주먹밥과 라면을 먹이면서라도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런 열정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기적도 예비하심도 경험하지 못했고 말씀에 대해 아는 것도 없으며 주세요 주세요라고 간구하는 기도만 할 줄 알았지 감사 없이도 성전으로 달려오는 열심이 있었는데 이제는 주님의 임재도 예비하심도 역사하심도 경험하고 말씀도 알아듣고 이해하며 감사할 줄 알게 됐는데 처음과 같은 열정이 없었습니다. 얼마 전 권사회 월례회 때 돌아가며 하는 간증 릴레이 주자가 되어 무엇을 간증해야 할지 묵상하던 중에 주님의 해답을 주셨습니다. 감사가 뭔지도 모르던 때에는 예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있었노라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노라고, 내가 지금 처음 사랑을 잊었노라고, 이제는 신앙의 타성에 젖어 입에 발린 감사는 하고 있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 기쁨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오랜 시간 주님은 저를 기다려 주셨습니다. 주님께 돌아오기를, 문 두드리시는 주님께 마음의 문을 열기를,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하기를, 주님과 친구가 되기를, 주님을 신뢰함으로 구원을 받아 누리기를. 구약시대 때 제물로 드리는 짐승들은 모두 흠이 없고 정결해야 했는데 우리는 상처로 흠이 나고 죄악으로 더러운 산 제물임에도 주님께서 기꺼이 받아주십니다. 사랑으로 예배에 불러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을 거부합니다. 예배에 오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주님 앞에 내 마음의 상처를 내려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상한 마음을 치유하고 싶어 하시는 주님 앞에 갖은 핑계를 대면서 자기는 괜찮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사랑만 완전하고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사랑을 할 수 있는데 주님의 사랑은 거부하면서 사람에게서 사랑의 그릇을 채우려 합니다. 우리는 부모의 내리사랑처럼 주님께 사랑을 공급받고 서로에게 나눠주기만 해야 하는데 끊임없이 서로에게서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사랑은 주님의 사랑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엄마로서 자격이 될 때, 아내로서 자격이 될 때, 권사로서 자격이 될 때, 교사로서 자격이 될 때, 상대가 원하는 조건과 자격이 갖추어질 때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원하는 자격을 완전히 이뤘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도 진행 중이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무조건적이고 강권적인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 안에 어떤 상처가 주님의 사랑을 왜곡했는지 말입니다. 주님은 제 안에 상처를 만지시면서 공의의 하나님에 대한 왜곡을 고치셨습니다. 주님은 제 안에 상처를 만지시면서 실수를 벌하고 죄의 대가를 요구하는 무서운 하나님에 대한 왜곡을 고치셨습니다. 주님은 제 안에 상처를 만지시면서 권위에 대한 순종을 가르치셨습니다. 주님은 제 안에 상처를 만지시면서 아버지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을 제 오계명으로 깨우쳐 주셨습니다. 주님은 제 안에 상처를 만지시면서 사람의 사랑에 연연하지 않고 주님 앞에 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훈련시키셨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음이 죄송할 뿐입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을 신뢰하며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를 만지시는 주께 전적으로 의탁했기에 가능했습니다. 목사님께서 권면하시는 모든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였기에 누릴 수 있는 혜택이었습니다. 이번 사이버 치유 아카데미를 통하여 주님은 제가 20대 때부터 겪어왔던 울화병이 어린 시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의 잦은 폭력, 부모님의 상처와 부부 갈등, 우상숭배, 자살, 외도 등 유전된 가계의 죄악들이 복합적으로 응집된 결과로 형성된 분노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또한 나이와 직분과 사회적 역할이 있어서 밖에서는 감추고 있었어도 가정에서는 그 분노로 아이들을 엄하게 교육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진행된 여러 치유 프로그램들을 통하여 제 자신을 알고 죄성을 알게 되어 더 잘 억누를 수는 있게 되었지만 근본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중에 이번 사이버 아카데미 치유 상담은 내 성격이 어떻게 형성됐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려면 무엇을 강화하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분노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알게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며 자기 비하에 빠지거나 우월감에 빠지지 않고 다른 사람의 성격을, 생각을 어떻게 받아들이며 그들의 상처를 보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어떻게 대해야 할지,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표면의 말과 이면의 말 속에 무엇이 있는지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며 더불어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상처로 하나님에 대한 왜곡이 있으면 선포되는 말씀과 성경 말씀이 삐딱하게 들리고 삐딱하게 보입니다. 나 편한 대로 적용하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됩니다. 하나님 사랑의 순리로 살지 않고 내 기준에 옳은 대로 정죄하며 삽니다. 선의든 악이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사람들을 조정하려 합니다. 주님의 사랑 없이 살던 저처럼 말입니다.
아직도 주님은 제 삶 속에서 제 부족한 부분을 울컥울컥 올라오는 억압된 분노와 죄성을 다루고 계십니다. 매번 같은 방법을 쓰시는 것이 아니기에 매 순간마다 주님의 방법을 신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오래된 어린 시절의 두려움을 다루고 싶어 하시고 얼마 전에는 일하는 스타일을 다루고 싶어 하셨습니다. 하나의 돌덩이였던 대리석을 미켈란젤로라는 능력 있는 조각가가 다양한 방법으로 쪼개고 다듬어 다비드상이라는 멋진 작품을 만들듯이 완전하시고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주님이 왜곡되고 변질된 저를 얼마나 회복시켜주고 싶어 하시는지 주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강권적인지 알기에 주님의 다루심에 순종합니다. 주님을 신뢰할 때 말씀의 지경이 넓어지고 진리를 분별하게 됩니다. 주님을 신뢰하려면 내 안의 상처가 치유받아야 합니다. 상처를 치유받으려면 주 앞에 내 생각, 내 기준, 내 가치관, 내가 원하는 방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제만 선교사님 말씀처럼 주님이 쓰시기에 편한 그릇이 됩니다. 아무리 영성이 뛰어나도 인품이 좋아도 주님이 쓰시기에 편하지 않으면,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듬어져 있지 않으면, 내가 옳다고 이대로 살겠다고 고집 피우면 주님도 그냥 두시겠지요. 저는 불로 연단받은 귀한 금그릇은 못돼도 주님이 쓰시기에 편한 깨끗한 그릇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귀하고 고가인 백자 청자가 되고 싶어도 주님이 원하시는 질그릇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고 다듬어 주시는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우리 다시 하나님께서 그동안